37세의 어린 트로트 가수 마이진가 소셜미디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더 팩트에 따르면 그녀의 소속사와 TV조선과 관련한 발표 이후부터 이런 이슈가 제기되었습니다. 인기 TV 프로그램 방송 후 TV조선이 출연료의 50%를 가져가는 것이 공개되었고, 이로 인해 마이진의 성공의 주된 수혜자가 TV조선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로 인해 이 어린 스타렛의 재능과 노력이 활용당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 팬들과 대중 사이에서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마이진의 소속사가 보상금을 받기까지 6개월이라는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 사실이 소셜미디어에 공개되자 대중의 분노가 일었고, 마이진과 같은 어린 재능들이 더 공정하고 존중받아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이 사건은 엔터테인먼트 산업 내 이익 분배 관행에 대한 비판적인 조명을 던졌고, 개혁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이런 논란 속에서 마이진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얻은 칭찬할 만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녀는 전액을 고아원에 기부하기로 선택했는데 그녀의 나이에 비해 특별한 수준의 관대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인도적 행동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크게 울려 퍼졌고 그녀의 인간성과 관대함을 강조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의 이타적인 행동에 감동을 받고 그녀의 결정에 대한 지지와 존경을 표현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다양한 커뮤니티와 인터넷에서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이진의 결정을 지지하고 그녀의 기부 행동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와 함께 TV조선이 그들의 이익 분배 관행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개선해야 한다는 요구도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어린 아티스트들에 대한 더 공정한 대우가 필요하다는 더 넓은 대화를 촉발했습니다. 논란에 대한 대응으로 마이진은 대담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녀는 공개적으로 TV조선을 더 이상 언급하지 않겠다고 선언했는데 이 결정에는 소셜미디어에서 반응이 엇갈렸습니다. 일부는 그녀가 입장을 취한 것에 대해 칭찬했지만 다른 일부는 그녀의 경력에 대한 손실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행동과 큰 금액을 기부하는 인도주의적인 원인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더욱 존경과 존경을 받아 그녀의 선행적인 성격을 강조하였습니다. 마이진과 관련된 이 사건은 미디어와 소셜 네트워킹 서비스에서 계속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어린 나이에 뛰어난 재능과 그녀의 친절함과 관대함으로 많은 칭찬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녀의 이야기를 계속 지켜보고 있으며 어떻게 전개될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든 논란 속에서 마이진의 소속사는 인스타그램에 공식적인 성명을 발표하였습니다.